하지마. 내 나라에는 고아원, 고아 신분이 많여. 나는 내가 하다못해 사망을 하면서 정신치료를 받았다는 그 가까운 인내 화부로 내가 오죽하면 시청을 못 이겨서 나 고아요, 고아. 우리 엄마 사망해서 그때부터 고아. 그리고 나 고아로 단체에 들어갔어요. 실제로 지금까지 보여주지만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없어도 몰라. 고아라는 것은 사람이 없어져도 몰라. 신분에 제거돼. 그리고 제명에 없어. 그리고 살인을 해서 절도 팔등신 다 잘라갖고 태워서 인간한테 퍼 미겨버려. 그럼 그 사람을 또 미긴 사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가 작업을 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한 세월 살면서 모아놓은 자산이 있으면 그 사람 또한 또 토막을 내서 태워서 또 미겨. 그게 역병이요. 아시겠어요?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지만 나는 옛날에 천안에서 그런 일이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. 질병이지만, 예? 예, 장티푸스요. 장티푸스. 근데 그 천안은 문둥이병이라고 하죠. 문둥이병. 문둥이병이 사람을 먹으면 낫는 그런 것을 나는 역사 실현에 알고 있어요. 문둥이병 환자들한테 남이 있는 사람은 안 돼. 예? 갈구하지만 남리가 아니라 본리 있는 사람만 태워서 미겨야 네가 효과를 보는데 남리가 있는 이 정치가 좋아하는 그런, 응? 이름께에 있는 국회의원도 고아도 있어요. 응? 그런 양반들 이 팔등 다 잘라갖고 태워서 미겼기 때문에 이렇게 들켜. 알았어요? 싸게 먹은 마음이, 응? 천원하지 마. 문둥병이 왜 몰라? 문둥병은 지 살이 썩은 게 예방 차원에서 상대를 끓여서 미겨. 예? 이제 기피고 사실래요? 예? 문둥병을 예방하고 장티푸스요. 장티푸스면 주사를 주면 되지. 뭔 사람을 미고 지랄이요. 안 그래요? 응? 알았냐고요?